우리 황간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이 세 가지 통로로 황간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행하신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하며 반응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전화기 배터리가 2% 남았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빨리 충전해야죠. 전기에 꼽아서 충전해야지 휴대폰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죠? 꺼지죠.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아무리 뛰어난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어도 배터리가 다 방전되고 나면 사용할 수 없는 그냥 쓸모없는 고철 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 주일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충전, 재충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세상에서 일주일 살다가 방전된 우리 상태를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는 그냥 방전된 휴대폰과 똑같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주일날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다시 재충전을 받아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힘들어도 좀 바쁜 일이 있어도 아무리 바빠도 휴대폰 충전해야 하네 하시잖아요. 안 하면 못 쓰는데요. 아무리 바빠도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삶이 훨씬 더 힘있는 삶을, 그리고 더 활력 있게 더 잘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이 관점이 있습니다. 관점이란 사물이나 현상을 관찰할 때 그 사람이 보고 생각하는 이 태도나 방향 또는 처지를 의미합니다. 역사가는 역사를 바라보는 자신의 관점에 따라서 역사를 기록합니다. 사람은 어떻게 상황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는 영적인 안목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진정으로 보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이튿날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찾기 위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만큼 애타게 예수님을 찾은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가버나움으로 떠나보내고 무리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무리가 다 예수님께로 나온 것은 아니고요. 그 중에 이제 일부 열심이 있는 사람들이 다시 그 이튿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바람이 세게 불었으니까 바닷가에서 배를 좀 멀리 이어놨다가 또 배를 타고 이 벳새다로 모인 사람들도 있다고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곳에 예수님이 안 계신 겁니다. 분명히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떠날 때 제자들만 보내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봤거든요. 제자들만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배 한 척이 지금 그 자리에 남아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타고 갔으면 그 배가 없어야 되는데 배 한 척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안 계신 거죠. 제자들도 안 계시고. 그러자 이 배를 타고 온 사람들과 함께 거기에 모였던 무리들이 배를 타고 곧바로 가버나움으로 이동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24절에 보시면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안 계시면 제자들이 갔던 가버나움으로 당연히 갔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가버나움이 예수님의 이 선교 기지가 거기 있으니까 당연히 그곳으로 간 것이죠. 예수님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또 제자들이 거기에 함께 없는 것을 확인한 사람들은 바로 함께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어느 곳에 계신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이지 않자 곧바로 가버나움으로 찾아가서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첫 번째 질문이 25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정말 궁금한 일이죠. 분명히 어젯밤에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왔다고는 아무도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제일 궁금한 거 물어보는 겁니다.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벳새다에서 이 가버나움을 오려면 반드시 배를 타고 건너와야 되는데 배를 타고 건너오지 않으면 건너오기가 쉽지 않은데 언제 오셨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예수님은 밤에 제자들이 바다 위에서 풍랑과 싸우는 그 상황을 지켜보시다가 밤에 가버나움으로 오셨죠. 그리고 이 무리들은 예수님이 그 밤 사경에 바다 위를 건너서 가버나움으로 왔다는 사실을 아무도 상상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찾아서 따라다니기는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사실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에게는 영적인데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과 상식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분명히 제자들과 함께 같이 간 적이 없고 배도 그곳에 벳새다 항구에 남아 있었는데 언제 여기 왔는지 이들은 궁금한 거죠. 그것만 궁금한 겁니다. 예수님이 거기 안 있고 왜 여기 있는지. 다른 것은 아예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면 그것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모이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 이들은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께로 모이지만 정작 예수님께 찾아오는 이유와 목적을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냥 열심히 예수님을 추종하고 결국 자기들이 원하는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셔서 자기가 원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에만 오로지 마음이 꽂혀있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이유로 이렇게 움직이시는지 전혀 거기에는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무엇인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교회를 다니거나 예수님을 믿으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무리처럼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믿을 수도, 예수님을 확실히 알 수도 만날 수도 없다는 것이죠. 오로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예수님을 이용할 뿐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헛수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한 천국도 영생도 장차 올 우리의 모든 지위도 영광도 예수님을 믿어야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이 모든 것들이 다 허사입니다.
아무것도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니고 쫓아다니지만 예수님이 안 계시면 배를 타고 열심히 가버나움까지 쫓아가서 예수님을 찾지만 정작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요한복음 6장 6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자신들이 생각하는 목적을 못 이루겠다 생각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을 다 떠나갑니다. 그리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 밑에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도 물어봅니다. 너희들도 가려느냐? 너희들도 갈 거냐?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왜 그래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자신이 누구인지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알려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거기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은 예수님을 통해서 정치적인 메시아로 삼아서 지금 자신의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더 중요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자신을 구원의 구원자인지 영적인 문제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면 결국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는 다니고 종교는 기독교인데 예수님 믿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믿음으로 끊임없이 살아야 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열심히 섬기는 것도 중요하죠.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열심히 정말 목적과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열심히 하셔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열심, 우리의 봉사, 우리의 섬김이 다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최종적인 목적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 예수님을 확실히 믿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이 모든 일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에서 중요한 지위를 얻고 직분을 얻는 것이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관점은 오로지 예수님께 맞춰져 있어야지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하게 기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이게 요한복음 6장의 결론입니다. 많은 무리들, 여러분 3,000명, 5,000명이잖아요. 3,000명, 5,000명이 늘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가르쳐 주는 것을 듣고, 그리고 놀라운 기적을 눈으로 보고 기적의 현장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적과 저 사람 저 다녀봤자 내 목적을 이루지 못하겠구나, 그러는 순간에 떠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고 우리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목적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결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결단이지, 교회에서 어떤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서 그 응답으로 하는 것입니다. 구원해 주심 때문에, 그 구원한 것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구원에 감사해서 반응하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배까지 타고 자신을 찾아온 무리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까닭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깨닫고 따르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 아님을 예수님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시죠. 너희가 나를 찾은 까닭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표적을 본 것 때문에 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고 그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그들의 육적인 배부름을 채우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무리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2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썩을 양식은 바로 육적인 목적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언젠가는 썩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 우리가 바라는 것들 다 썩어 없어지는 것들이죠. 우리나라 이 화폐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의 이 국력이 쇠하게 되면 화폐의 가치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똑같이 바닥을 칩니다. 세상 것들은 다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내가 사라지고 없으면 그것도 똑같이 그런 거죠. 이 세상의 것들은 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원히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영원히 있는 양식은 바로 하나님이 인치신 자가 너희에게 줄 수 있다 말씀하고 있죠. 바로 예수님 자신만이 그것을 줄 수 있다고 지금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가 예수님인 것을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던 사람들은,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은 그 소리를 다 같이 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저분이 하나님 아들인가 생각하고 있는 무리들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죠. 예수님의 아버지 어머니가 누군지 아니까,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가 누군지 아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안 믿는 겁니다. 그냥 랍비라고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요? 그냥 많은 선생님들 중에 한 분으로 예수님을 인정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현장을 봤잖아요. 오병이어가 아무나 사람이 아무리 훌륭한 랍비라도 그것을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현장에서 직접 떡을 얻어먹고 물고기를 얻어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인을 쳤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찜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나 선지자를 세울 때 반드시 기름을 부었죠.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임을 확인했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로 따지면 도장 찍는 거죠. 도장 찍으면 확실하잖아요. 인간 도장 찍으면 번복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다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 도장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인을 쳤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양식을 주실 분이 예수님이심을 자신이 분명하게 밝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에만 모든 관심을 쏟고 있는 무리들은 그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현실의 문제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사람들은 보다 근본적인 영혼의 문제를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죠.
자신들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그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지 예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믿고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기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기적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이잖아요. 모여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썩지 않을 양식을 얻을 수 있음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34절까지 읽었죠. 35절부터 예수님께서 자신이 생명의 떡이다, 그 말씀도 강조하는 이유도 자신을 통해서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거기 모인 무리에게 계속해서 알려줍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의 떡을 줄 수 있는 분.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들이 28절에 보시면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한 양식을 위해 일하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되물어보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자신들이 뭘 해야 되는지 예수님께 반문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 설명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지금 자신들 앞에 있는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딴소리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알려줌에도 불구하고 뭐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내려주셨죠? 만나를 내려주셨죠. 모세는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당신은 우리에게 뭘 더 보여줄 겁니까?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이 말은 앞에서 우리가 보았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누구로 여겼기 때문에 바로 모세가 말한 신명기 18장에 나오는 그 선지자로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광야에서 내려줬는데 당신은 우리를 위해서 또 어떤 표적을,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뭘 보여줘야 믿겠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많이 보여주셨잖아요.
한두 번 보여준 게 아닙니다. 많이 보여주셨어요. 그 절정이 바로 오병이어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오병이어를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해석해주고 있잖아요. 해석을 해줍니다. 만나 모세가 내려준 게 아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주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내려준 거죠. 맞죠? 모세가 뭐 만나를 어떻게 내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거죠. 그것을 예수님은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죠. 영생의 양식을 얻으려면 반드시 우리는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때 가능한 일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약속하신 것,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만 가능하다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20장 31절은 왜 요한이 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고, 예수님 자신도 계속해서 유대인 무리들 향하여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생명의 떡이고 나로 말미암아서 영생하는 일을, 영생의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의 목적은 딴 곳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듣고 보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직분을 계급으로 생각해서 높은 자리라고 생각해서 계속해서 직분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는데 오히려 직분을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많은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들은 장로님 되기 위해서 막 온 교인들한테 선물도 다 돌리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좀 포도주를 막 온 교인들이 다 돌려서 온 교회 그 다음날 소문이 다 났어요. 담임 목사님이 화가 나셔가지고 선물 돌리는 사람 찍어주지 마라고 설교 시간에 광고도 하시던데. 그렇습니다. 목적이 다른 데 있는 거죠.
우리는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관심과 목적은 언제나 결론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우리의 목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합니다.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 서집사님 기도하셨듯이 세상에 우리를 유혹하는 달콤한 유혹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기에는 예외도 없습니다. 예외가 없어요. 목사도 장로님도 권사님들도 성도님들도 집사님도 다 똑같이 얼마나 달콤한 유혹이 매일 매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는 더 하나님의 말씀을 매진하셔야 합니다. 이제 7월달 여름철인데 열심히 농사짓고 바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에 힘쓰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 없이 예수님을 믿는 척하고 살아가는 사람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 계획이 있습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에너지와 힘을 받아서 우리가 해야죠. 세상이 하듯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영적인 일. 전도하는 일도 그렇고 복음을 전하는 일도 그렇고 엄청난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하는 현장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면서 변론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성경적 엄청난 지식을 가지고 그들을 무력화시킬 수 있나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왜냐하면 성경이 진리잖아요. 세상의 그 어떤 사상도 하나님의 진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 능력과 힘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다 허락해 주시는데 우리가 공부하지 않아서, 읽지 않아서, 말씀을 잘 보지 않아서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
성경적으로 다 답할 수 있어요. 과학, 철학, 제가 그랬죠. 모든 학문의 최고 탑은 뭐라고요? 신학이에요. 왠 줄 아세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다 대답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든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공격하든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신 힘과 에너지입니다. 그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공급받으셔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